안녕하세요. 명민철학원입니다. 오늘은요, 악인하고 선인 예, 구별법을 한번 보자고요. 에, 우리 그 김응수 씨 있죠. 요즘 광고도 잘 찍고 뭐 이렇게 사주 관상 예, 잘 나가죠. 예, 이분은 생긴 걸 보게 되면 굉장히 고약하게 생겼어요. 그래서 사람들이 예, 인상 한번 쓰면 아마 무서울 거예요. 근데 이분은 악인이 아니에요. 예, 사람이 인상이 안 좋다고 악인으로 생각하면 안 된다 이거죠. 그래서 어, 악인하고, 그러니까 인상이 이렇게 안 좋으신 분들 악인하고 선인 구별하는 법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인상이 안 좋다고 무조건 안 좋은 게 아니고 사귀어보면 굉장히 좋은 사람들이 많다 이거죠. 그래서 우리 김응수 씨 사주 관상을, 관상을 보면서, 보면서 악인하고 선인 구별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은 저 기볼이, 깃볼이라 그러죠. 이제 관상학으로 수주라 그러는데 깃볼이 예, 커요. 쭉 늘어진 사람들은 정이 많다. 예, 정이 많다. 그리고 법령이 뚜렷한 사람들 있잖아요. 요즘 팔자주름이라고 나이 들어 보인다고 막 보톡스 맞고 그러는데 법령이 뚜렷한 사람들은 예, 신사입니다. 깨끗해요. 예, 깨끗하고 좋다. 이분은 코가 굉장히 일품이죠. 일품. 예, 이 코로 먹고 사는 분이죠. 뭐 이렇게 예, 이 귀하고, 그러니까 코가 매부리 코예요. 예, 이분은 그 티비에 나온 데 보면 이제 변기에 물 한번 내리는 것도 아깝다 그러죠. 이 코 때문에 그러는 거거든요. 코가 예, 이렇게 이 재백궁이라 그러죠. 돈이란 얘기입니다. 돈. 예, 그런데 이게 매부리 코는 안 써요. 자, 이제 어떤 분이 악한지 한번 보자고요. 이분을 보게 되면 그 자, 코도 크고 어, 이렇게 보면 인상들이 인상을 보잖아요. 그럼 인상을 딱 이렇게 보게 되면 좀 이렇게 성길내고 그러면 아주 안 좋죠. 하지만 예, 기가 이렇게 많이 붙어 있고 법령이 있어서 괜찮다. 예, 눈도 아주 그렇게 좋은 눈 아니에요. 그러니까 초반에 별로 아, 이렇게 인기가 없다가 지금 육십일네요. 나이가 되게 많이 들어보는 것 같은데 예, 그렇게 나이는 많지 않습니다. 하지만 사람이 참 좋은 사람이다. 예, 그리고 코 때문에 이렇게 해서 돈 벌고 요즘 잘 나가고 있다. 예, 사주도 간단히 한번 봐드릴게요. 자, 악한 사람이 어떤 사람이 악한가 한번 보자고요. 자, 눈을 뜨면요, 이렇게 조그만 하면서 하백칸들 있죠. 하백칸이나 일백칸, 눈이 이제 가운데가 있고 그 사백칸이라는 얘기는 이 흰자가 네 개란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눈이 조그만 해갖고 이렇게 있는 사람, 아니면 이거 하백칸들, 이런 사람들이 성질이 안 좋아요. 특히나 눈이 조그만 해갖고 이런 사람들이 그 사주를 감추는데, 예, 그래도 어, 만약에 있죠. 내가 조폭한테 사채업자한테 돈을 빌렸어요. 예, 가서 막 사정하면 예, 이, 이런 게 있죠.
자, 칼기. 예, 칼기는요, 미련이 없습니다. 예, 이런 분들은 애인하고도 그렇게 이혼을 딱 하고요, 딱 헤어지잖아요. 그러면 끝이에요. 그냥 칼기. 예, 미련이 하나도 없다. 그냥 그것은 끝난다. 그래서 이제 성형외과에서 이렇게 수술해서 칼기가 안 됐죠. 칼기. 예, 이렇게 그 칼 있잖아요. 칼 끝털이 보면 이렇게 탁 끊겼죠. 그러니까 그 칼 같다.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. 이런 사람들은 이 귀에다가, 이런 눈에다가 이런 코를 가지고 있다. 그러면 악인이죠. 아, 그러니까 눈 안 좋고 코 안 좋고 귀 안 좋다. 칼기, 매부리코. 매부리코라는 게 뭡니까? 그 유태인들이 매부리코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이 매 있잖아요. 매, 매가 그 이렇게 눈, 눈을 탁 빼먹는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. 이렇게 코가. 예. 그리고 이게 이제 이렇게 좀, 어, 자, 김응수 씨처럼 이렇게 저 코가 이렇게 벌어져 있잖아요. 그러면 돈이라도 있는데, 예, 돈이라도 있죠. 근데 이런 코를 가지고 있으면 돈도 없어요. 유태인들이 사실은 그 자기만 잘 되려고 하거든요. 유태인들 코라고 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 뭐죠? 중동에서 다 죽이고 자기들이 대장 누르고 땅 뺏고 이렇게 살잖아요. 그러니까 남 몰라봐요. 이런 사람들. 서양 사람들이 이러거든요. 그러니까 서양 사람들이 신사인 줄 아는데 신사가 아니다. 그러니까 악인하고 선한 법 구별하는 법 아셨죠? 자, 일단 귀가 이런 코를 가지고 있어도 귀가 에, 김응수 씨처럼 돼 있으면 절대 악인이 아니다. 아, 또 법령이 이렇게 있으면 악인이 아니다 이거죠. 어, 이러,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. 어, 이제 김응수 씨 그 사주 한번 보자고요. 예. 자, 이제 시간은요, 어, 인시나, 아, 뭐 사시나 뭐 미시나 오시나 할 것 같은데 오시는 아닌 것 같아요. 좌우층으로 깨져서요. 자, 이 사주는 병화죠. 병화인데 인수 있고요. 여기서 물 주죠. 어, 그리고 또 이렇게 다 보니까 약간 신강사주다. 왜 그러냐면 삼십삼 세부터 병술대운 때 별로, 예, 재미 못 봤잖아요. 그러다가 사십삼 대 을유, 이때는 이제, 어, 돈인데 여기 돈은 있잖아요. 여기 정재 편재. 이 탤런트 모델 쓰고 광고 찍고 이런 것은 편재가 발달이 돼야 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지금 오십삼 세 대운 때 편재운이잖아요. 특히 작년에 그 인턴인가, 예, 했었죠. 인턴. 경자년이 뭐예요? 편재운이잖아요. 그래서 돈이 한 방에 그냥 휙 들어온 거죠. 이때 아마 돈 아마 엄청 벌었을 거예요. 평생 벌 것보다 더 벌었을 겁니다. 작년에. 굉장히 바빴죠. 자, 이런 게 이제 사주죠. 여기가 붙었잖아요. 그죠? 예, 이게 뿌리가 있다. 뿌리가 내렸다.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, 성격을 보게 되면요, 음, 병화니까 이제, 예, 화끈하겠죠. 그리고 이 자식을 되게 좋아하더라고요. 자녀가 막내딸하고 옛날 그 뭡니까? 예, 애기들 나오는 프로 보니까 그 막내딸하고 굉장히 좋아해요. 그리고 이분은요, 재고가 들어있어요. 사유축이죠. 축. 여기가 사유축 삼합에서 이렇게 끄트리가 붙은 게 재고라고 그럽니다. 예, 재고가 들어있고, 어, 그렇다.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죠.
자, 그래서 어, 때가 되고 운이 되고 이러다 보면 돈도 벌고 또 그러는 겁니다. 예, 사람을 보고 이게 악한 사람, 선한 사람, 예, 이렇게 이제 구별하는 법 아셨으니까, 아, 저 사람이 나한테 피해를 주겠다. 어, 저 사람이 나한테 피해를 주겠다. 아니면 저 사람은 사정해도 되겠다. 저 사람은 아니다 하고 이렇게 길가에서 자동차 사고가 났을 때도 얼른 말아야 돼요. 여자분들 막 따지고 그러다가 막 이렇게 잘못되고 그러잖아요. 쓱 봐가지고 이거 아니다. 이놈 진짜 나쁜 놈이다. 도망가는 게 최상입니다. 앞뒤 재지 말고요. 자, 우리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시고 그러시는데, 자, 힘내고요. 어, 이렇게 좀 없는 사람들께 생선이 보면 그 바닷가에 보면요, 예, 참새들이 왜 뚜루루 여러 명 다닙니까? 예, 큰 새가 잡아먹더라도 이 잡, 잡혀먹을 확률이 적잖아요. 뭉쳐 살아야 돼요. 요즘 소상인들 힘없다 그러는데 그냥 막 달라고 막 떼써야 돼요. 예, 방법이 없잖아요. 죽을 수는 없으니까. 자, 그래서 강력하게 이런 건 나가야 됩니다. 그래야 돈도 벌고 그러죠. 자, 어떤 놈들은 잘 살고 나는 왜 못 살아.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? 자, 오늘 좋은 날 되시고 행복하자고요. 시청해 주신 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.